안녕하세요, 민지입니다. 오늘 <clears throat> 제가 <clears throat> 목이 지금 또 안 좋아져가지고 목소리가 많이 이상한데요. 양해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 되게 소소한 이벵을 열어보도록 할 거예요. 이벵 물품은요, 이건데 상자만 크지 이거 종이 상자만 크지, 종이 가방만 크지 내용은 별로 없어요. 먼저 수봉이요. 우유팩 수봉 하나, 그리고 그 외에 수봉 여러 개 이렇게 있거든요. 근데 이거 별거 없는, 이 정도 진짜 적은 거 같고요. 먼저 이거 먼저 볼게요. 편지랑 체크리스트인데, 이 전국편지라고 썼는데 공개 안 한 그런 편지로 할 거예요. 좀 흐린데 됐습니다. 이거는 지금 안 봐도 되는 거니까 그냥 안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. 두 번째, 브라우니 지갑입니다. 브라우니 지갑은요, 제 친구한테 생일 선물로 선물 받고 나서 지금까지 한 번도 그냥 까놓고 한 번도 안 쓰고 냅둔 지갑이거든요. 이 지갑인데, 이 지갑이 3단 지갑이라나? 이렇게 요런 데 카드 같은 거 낄 수도 있고, 중학생이면 여기 학생증 낄 수도 있고, 여기는 돈 넣는 곳 해가지고 있고요. 뒷면에, 죄송합니다. 뒷면에 여기 지퍼도 이렇게 있어요. 이거 가격대는 얼마였지? 얼마 안 한다고 들었는데 10,000원 이하라고 들었어요. 네. 그 다음에요, 이제 좀 엄청나게 적어져요. 투명 OPP 봉투입니다. 10개 들어있고요. 마감은 이렇게 했습니다. 이거 떼기가 지금 이거 떼다가 인스가 모자랄 수 있으니까 그냥 인스 투명 OPP만 보여드릴게요. OPP 요 투명색 OPP로 10장 드리는 거고요. 유용하게 잘 쓰시기 바랍니다. 이벤 꼭 당첨되는 분들. 네.
그리고 이거는 핸드폰 케이스입니다. 그 팔찌같이 생긴 핸드폰 케이스 있잖아요. 요거를 제가 샀는데 한번 끼워보고 저는 이거 불편해서 안 써서 드리는 겁니다. 이거 폴더폰 아니면은 다 가능할 거예요, 아마. 다음 아이폰입니다. 흰색이고요. 핵수량입니다. 두께 한 요 정도밖에 안 되고요. 열어볼게요. 이렇게 있는데요. 이만큼밖에 못 드렸어요. 이제 저도 액괴를 그만둬가지고 아이폰이 필요 없어서 그만뒀습니다. 다음 울픽스봉. 울픽스봉이요. 보시면 여기로 까세요 해가지고 제가 여기에 이렇게 붙여드렸어요. 왜냐하면 여기는 붙였고 여기는 안 붙여서요. 이렇게 까서 직접 까서 보셔야 하거든요. 이렇게. 이건 리본 끈인데요. 이게 끈이 풀릴까봐 제가 이거 칭칭 감아놨어요. 여기 이렇게 접어진 부분으로 쭉 해서 떼시면 됩니다. 리본 끈은 저도 얼마 없어서 얼마 못 드렸어요. 별로 없어요. 그리고 덤으로요. 덤 진짜 핵수량이니까 놀라지 마세요.
어, 많이 안 나오나?
아직 안 나왔어. 죄송합니다. 아까 아빠 들어오셔가지고 잠깐 아빠와의 대화가 나왔습니다. 죄송합니다. 덤은요, 요 고양이 OPP 5장 밖에 못 드렸어요. 네, OPP가 10장 드리려고 그랬는데 몇 장이지? 3장인가 모자라, 2장인가 3장인가 모자라가지고 5장밖에 못 드렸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렇게 해서 퀵샷을 보여드릴게요. 일단 밖에는 이렇게 메리케이라고 적혀있는 종이 상자에 담겨있고요. 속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얼마 없지만 얼마 없어요. 네, 별거 없어요, 진짜. 그래서 제가 많이 드리고 싶어도 이게 준비해놓은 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죄송하고요. 신청서 양식은 제가 그 설명란에다가 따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